파미르 고원을 품고 있는 고르노 바다흐샨주. 이곳을 이동하다 보면 강을 따라 내내 바로 그 옆으로 아프가니스탄이 마주하는 것을 볼수 있다. 강 건너에 있는 아프가니스탄이 마치 여행의 동행자 느낌마저 든다. 다리만 건너면 5분도 안 되는 정말 가까이에 있는 아프가니스탄이다. 한국에서는 위험국인 아프가니스탄이었지만, 알고 있던 것과는 다르게, 이곳에서 바라보는 아프가니스탄은 굉장히 평화로워 보인다. 이곳 국경에 시장이 있다고 해서 들러봤다. 그런데 북적여야 할 시장이 왠지 한산하다. 이른 시간이라 마감을 하는 것 같진 않고 아직 오픈 준비를 하는 건가? 이곳은 2004년부터 매주 토요일마다 아프가니스탄 사람들과 함께 물건을 교환하며 우정을 쌓아온 시장인데. онар бусн рини афганистан сарамдири ои антта ндаар к рӯзи шанбе мувофиқи нақшаиа гирифтаги о ар рӯзои шанбе фаатшава ак аз ташкилшави чи бозори наздисарад о бо авоно исол ҳамсоҳбат шудм исо забони вара фаҳмидм забони ован ҳамзабон бдем исол дӯсти оешинем доисоон 연락도 못하고 이유도 모르고 그저 별일 없길 바라며 다시 또한 주를 기다려야 한다니, 왠지 씁쓸한 마음이다.